안녕하세요. KT Cloud 상품 라인업 소개를 맡은 엔클라우드 이십사 운영팀장 조상억이라고 합니다. 오늘 케이티 클라우드와 엔클라우드 이십사 소개 및 클라우드 아키텍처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어, 먼저 저희 엔클라우드 이십사에 대해서 소개해 드립니다. 어, 저희 엔클라우드 이십사는 이천삼 년도에 설립되었고 아이디씨 인프라 사업을 기반으로, 어, 많은 하드웨어 장애, 그리고 어플리케이션 장애, 그리고 시스템 구축 및 운영 등의 노하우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케이티 클라우드는 이천십일 년부터 총판사로서, 어, 케이티 클라우드의 managed 서비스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어, 아이디씨뿐만이 아니라 케이티 클라우드를 초기부터 쌓아온 클라우드 기반 아키텍처 구성과 운영 등의 기술력을 기반으로 managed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고객사로는 enterprise 고객은 백여 개 이상, 게임이나, 어, 온라인 등의 고객은 팔십여 개, 그리고 정부, 공공, 교육 기반으로 하는 서비스는 이십여 개, 그리고 기타 글로벌 등의 백오십여 개의 고객사가 저희 서비스를 이용 중에 계십니다. 어, 그동안 쌓아온 다양한 구축 및 운영에 대한 노하우를 바탕으로 해서 고객의 백 퍼센트를 만족을 목표로 저희 전 직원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는 한국모바일게임협회 이천십오 년부터 부회장사로서 기술분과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어, 많은 중소 게임사들이 클라우드 기반의 기술 서포트를 지원하고 있으니, 어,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저희 엔클라우드 이십사는 아이디씨 초창기부터 지금까지 쌓아온 그 아이디씨 인프라 기술력과, 어, 그리고 이천십일 년부터 클라우드 아키텍처 구성 기술이 결합되어서, 어, 지금의 managed 서비스를 이루게 되었습니다. 어, 게임 서비스에서 제일 중요한 모니터링과 함께 이십사 시간의 기술 지원을 제공합니다. 어, 장애 예방으로 장애 발생 전에는 그 증가되는 사용량을 감지해서 선제적인 예방 활동을 진행하고 게임 서비스에 지장이 없게끔 지원을 함-, 해드립니다. 어, 혹시 모를 서비스 장애 발생 시, 어, 즉각적인 조치 지원으로 고객님들의 서비스 연속성을 유지하게끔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또한 구축에서 운영까지 인프라 관리를 통해서 불필요한 자원에 대한 비용을 절감케 하게끔 컨설팅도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전 장에도 말씀드린 저희 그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그 테크센터를 운영하면서 고객님들의 요청에 언제든지 응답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또한 고객님들의 서비스가 중단되지 않도록 모니터링도 하고 있고요. 어, 다양한 가상 시스템으로의 migration 경험으로, 어, 클라우드 기반의 서비스로의 전환도 지원해드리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장애는 서비스 레벨에서만 발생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아이디씨에서와 같이 물리적인 요소로도 장애가 발생될 수 있습니다. 어, 이후에 또 설명드리겠지만 클라우드라고 해서 하드웨어적인 장애가 없는 것이 아니기에 어, 클라우드 플랫폼에 대한 모니터링과 함께 브이엠 단위인 호스팅, 어, 그 호스트 모니터링도 지원이 가능해서 장애 발생됐을 때 감지해서 실시간 원격 조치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또한 이중화 구축으로 혹시 모를 장애 발생 시 failover를 통해서 장애 시간을 단축시키는 구성도 지원해드립니다. 어, 오픈소스나 고객님께서 필요로 하시는 어떤 프로그램이 있을 텐데 그 프로그램에 대해서도 설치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어, 다음은 저희 엔클라우드 이십사의 managed 고객에 대한 프로세스입니다. 어, 구성은 그림과 같이 보이시고요. 어, 저희 엔클라우드 이십사에서는 시스템 구축이나 어, 장애 접수 조치 등의 프로세스로 서비스를 제공해 드립니다. 구축에 대한 사항은 어떤 클라우드 플랫폼도 그만의 플랫폼 구성에 맞춰야 하기, 하기 때문에 KT Cloud 환경에 맞는 구성으로 구성해 드립니다. 어, 케이티 콘솔에서도 지원이 가능하지만 저희 자체에서 제공해 드리는 에이피아이 기반의 콘솔에서 즉각적인 현황과 구성이 가능해서 보다 빠른 구축을 지원해 드리고 있습니다. 어, 장애 조치에 대해서는 모니터링을 통해서 장애 감지를 하기 때문에 사전에 협의된 조치 프로세스로 지원해 드릴 수가 있고, 어, 선조치가 가능한 부분에 대해서는 선조치 후 사후 보고를 드리고 있습니다. 어, 장애가 클라우드 플랫폼 단위 장애인 경우에는 그 케이티 클라우드 운영팀과 협조해서 처리를 지원해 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제 그 케이티 클라우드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케이티 클라우드는 그림과 같은 구조의 서비스로 제공이 됩니다. 뭔가 복잡해 보이긴 하는데 가운데 영역이 케이티 클라우드 서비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가운데 영역에 이제 붉은색으로 이제 크게 세 가지 영역이 보여지는데요. 어, 웹 서비스를 담당하는 가상 서버, 버추얼 머신이라고 해서 브이엠이라고 합니다. 실제 외부인 그림이 제일 그 아랫단에서 보시면 그 피씨나 모바일 기기에서 웹이나 앱 서비스를 브이엠과 통신하면서 서비스를 하게 됩니다. 어, 그 외에 오브젝트 스토리지에 컨텐츠를 담아서 씨디엔을 통해서 이제 컨텐츠를 배포 진행할 수 있습니다.
어, 개발단에서는 어, 개발된 서버 측의 소스를 이제 엄-, 웹서버에 업로드를 하게 되고요. 게임 패치 등의 파일은 이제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storage에 업로드를 한 다음에 이제 씨디엔을 통해서 다운로드가 되게 진행하는 구조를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케이티 클라우드에서 제공하는 기능으로는 그 옆에서 그 옆에 그림과 같이 보시면, 어, 손쉽게 오에스를 선택해서 필요한 사양으로 서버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어, 또한 storage를 신속하게 이제 확장이 가능하고 플랫폼에서 제공되는 모니터링으로 인프라 관리나 이벤트 발생 시에 대응이 가능하게끔 할 수 있습니다. 어, 모니터링으로는 이제 모니터링을 통해서 이제 뭐 auto scaling이라든지 그런 부분도 진행할 수 있으니까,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케이티 클라우드의 이제 상품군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요. 그 그림에서 보시는 것 같이 이제 여러 상품이 있지만, 어, 아이아스와 이제 네트워크는 이제 케이티의 이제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서버당 이제 일 테라바이트 트래픽을 무료로 제공을 하고요. 어, 다른 클라우드에 비해서 비용도 많이 저렴합니다. 다른 클라우드의 경우에는 그 계정별 무료 트래픽을 제공을 하지만 그 케이티 클라우드는 이제 그 서버당 일 테라바이트를 제공하므로 많은 서버를 사용할 경우에는 트래픽 발생에 대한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 특히 이제 특정 사양 이상일 경우에는 서버당 이 테라바이트의 이제 트래픽을 무료로 제공이 되기 때문에 이제, 어, 트래픽 발생에 대한 비용을 걱정 없이 이제 사용할 수 있는 환경이 이제 마련이 되었습니다. 어, 앞장에 이제 storage 경우에서도 이제 월간 일 테라바이트의 outbound traffic을 무료로 제공이 되니, 어, 초기에 이제 소규모로 구성 시에 비용 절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어, 보신 것 같이 이제 많은 상품이나 많은 서비스들이 존재하지만 이제 특히 이제 브이엠 기반이 아닌 컨테이너 관리 플랫폼을 제공을 해서 컨테이너 기반의 어플리케이션을 손쉽게 배포, 관리 및 확장할 수 있게 합니다. 어, DevOps Suite는 이제 그 컨테이너 클러스터와 Jenkins가 등과 같이 DevOps 도구를 통합 제공하는 올인원 플랫폼 서비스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어, 보안적인 요소가 필요하거나 그 전용의 독립적인 클라우드가 필요로 한 경우 또는 그 기존의 아이디씨와 같이 legacy 시스템과의 연동이 필요한 하이브리드 구성의 경우, 어, 또는 공공기관이나 교육 등의 G클라우드 환경이 필요한 경우 그에 맞는 플랫폼을 제공합니다. 어, 전장에서 설명드린 게임이나 미디어 등의 콘텐츠도 빠르고 안정적으로 배포할 수 있게끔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그림과 같이 이제 그 케이티 클라우드는 다양한 존을 국내에 구축해 되어서 서비스되고 있습니다. 어, 일반 기업이나 개인이 주로 이용하는 public cloud는 그림에서 보시면 센트럴 A존, B존이 천안에 위치해 있고, 그리고 서울 목동에 대해서 엠 원존과 엠 투존이 존재합니다. 어, 그 외에 에이치에이존이나 엘에이에 있는 그 유에스 웨스트존이 있습니다. 어, 특히 그 보안 특화 클라우드로는 그 금융 전용과 공공 전용 클라우드는 보안에 특화된 클라우드 환경으로 천안과 목동에 위치하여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제 그 서버단의 환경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어, 브이엠은 그 virtual router라고 하는 그 브이알 밑단에 위치하게 됩니다. 어, 브이알은 이제 외부와 브이엠 간의 통신을 중계 역할을 하게 되고요. 어, active와 standby 형태로 이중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active에 만약에 문제가 발생이 되면 그 백업 브이알이 자동으로 이제 대체하게 되어 있고, 그래서 서비스 단절을 방지하는 역할과 그리고 동시에 방화벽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어, 이는 별도의 방화벽 서비스를 제공받지 않아도 그 포트 제어가 가능하게 되어서 불필요한 접근을 방지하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어, 또한 브이엠에서 사용되는 디스크에 대해서 스냅샷 및 이미지를 생성할 수 있고, 이를 토대로 브이엠을 복제할 수 있습니다. 어, 만약 그 브이엠이 오랫동안 재부팅 없이 지속적으로 이제 사용되고 있다고 한다면, 어, 재부팅할 때 약간 망설일 수가 있거든요. 어, 이때 그 실시간 브이엠 복제를 통해서 현재 운영 중인 서비스에는 지장이 전혀 없이, 어, 해당 서버에 대해서 재부팅 테스트를 해볼 수 있는 효과를 얻을 수 있게 됩니다. 물론 그 복제 서버를 이제 복제 생성해서 이제 load balancer랑 연계해서 이제 다양한 이제 확장성을 이제 가질 수 있는 효과도 얻을 수가 있고요. 어, 또한 이제 그 케이티 클라우드의 특징 중에 이제 하나인 이제 내부 네트워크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어, 브이알과 연계되는 기본 인터페이스에 할당된 내부 아이피 외에, 어, 별도의 네트워크 인터페이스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어, 내부 전용 네트워크를 구성하게 되므로, 어, 타존이나 그리고 다른 계정을 그룹화해서 나만의 내부 네트워크를 구성할 수 있습니다. 어, 그림과 같이 내부망을 구성을 하게 되면, 어, 외부 네트워크, 그 외부 서비스는 그 기본 네트워크 인터페이스로, 어, 와스와 디비 연동간이나 아니면 타 계정 및 그리고 타 존과의 통신은 공인 아이피 통신이 아닌 내부망으로 보안적인 통신이 이루어져서 통신 간에 노출이 되지 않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어, 케이티 클라우드는 그 계정을 세-, 생성을 하게 되면 특정한 존에 이제 만약에 그 서버를 생성하게 되면, 어, 기본 아이피가 생성이 됩니다. 어, 별도의 비용이 발생되진 않고요. 기본적으로 제공이 되는 아이피이기 때문에 어, 이를 통해서 외부에 오픈할지를 결정할 수 있는 방화벽 설정을 하게 됩니다. 어, 그 중간에 있는 기능이 바로 port forwarding이라는 기능인데요. 어, 이 port forwarding에 대한 기능은 사무실이나 그 개인 집에 있는 공유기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외부에서 서버에 들어가는 포트가 에스에스에이치 기준으로 그 티씨피 이십이 번을 사용하지만, 어, 보안상 다른 포트로 forwarding 설정만 하면 됩니다. 어, 다른 예를 들어서 그 서버에 설치된 톰캣의 경우에 기본 포트가 티씨피 팔공팔공인데, 어, 브이알의 port forwarding으로 서버의 설정에 대한 변경 없이 외부 서비스를 에이치티티피, 그러니까 즉 티씨피 팔십 포트로 연결할 수 있, 그 연결되게 할 수 있습니다. 어, 앞장에서 그 port forwarding과 방화벽에 대해서 그 설명을 드렸는데요. 어, load balancer는 브이알 윗단에 존재를 하게 되며 그 사용하시는 계정의 공인 아이피가 기본적으로 그 제공되는 아이피 한 개만 있다고 하더라도 load balancer의 연동이 가능하게 되어서 그 아이피 추, 그 아이피를 추가할 때 따르는 비용 지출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어, 그림은 다양한 서비스 이중화를 목적으로 해서 그 load balancer를 통한 멀티 가용성 활용안을 설명해 드리는 구조입니다. 어, load balancer를 사용을 해서 그 그룹 내 서비스를 묶을 수도 있고, 그리고 지에스엘비를 활용해서 브이엠과 계정 이상의 그리고 존을 넘어서 어, 아이디씨 레벨의 장애도 극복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어, 다음은 그 보안 특화에 관련된 플랫폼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어, 일반 public cloud 구성에서는 어, 호스트 단위의 방어로 서버 및 서비스를 방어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를 그 외부망과 연결된 그 네트워크 단에서 보안 구성은 보안존을 통해서 방어할 수 있는데요. 어, 외부에서 연결되는 init 단계에서 보안 관제를 받을 수가 있고, 그리고 내부적으로는 그 public이나 디엠지와 같은 외부망이 연결된 존과 그리고 외부망이 연결되지 않은 private zone 구성으로 어, 엄밀히 말하면 망분리 형태의 환경을 제공합니다. 특히 보안에, 그 보안에 민감한 서비스를 제공 예정이시라면 보안존의 서버를 생성해서 보안 강화를 할 수 있습니다.
어, 앞에 설명드린 그 보안존의 경우에는 천안에 위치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그림에서 보시는 보안존은 목동에서 위치하는 존으로 기존의 구조와 조금 다른 형태의 내부망을 볼 수 있습니다. 어, 기존의 보안존보다는 빠른 환경 구축과 개설에 필요한 절차가 간소화돼서 빠른 구성이 가능합니다. 어, 특히 금융 클라우드의 경우에는 보안이 까다로운 금융 클라우드 가이드를 모두 충족하고 있어서 어, 금융고객 전용 클라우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다음으로는 그 서비스 연속성을 위한 고가용성 권고에 따른 아키텍처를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어, 그림과 같이 그 다중화, 그리고 에이치에이, 그리고 백업이나 자동화 등이 구성이 되어 있으면 어, 서비스 다운 없이 여러분들의 서비스의 연속성을 지킬 수 있다고 그 확신할 수가 있는데요. 어, 그 그림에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zero downtime 아키텍처라고 볼 수가 있는데, 어, 이렇게 다중화가 구성이 되어 있, 있어야 이제 그, 어, 지속적인 서비스를 유지시킬 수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다음은 이제 그 케이티 클라우드를 사용해서 이제 현재 이제 실제 이제 서비스에 대한 이제 사례를 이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어, 앞서서 이제 public cloud 설명을 드렸던 구조긴 한데 실제 고객이 이제 서비스가 되고 있는 어, 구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마 해당 구조로 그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기본 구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다음은 웹툰 서비스로 그 웹툰 서비스를 하는 고객사의 기본 구조입니다. 그 이 구조는 웹툰 서비스를 하는 구조이긴 하나 어, 앞서 설명드린 게임 서비스, 그 게임 서비스도 그림과 같이 구성이 되어서 운영 중인 서비스도 있습니다. 어, 게임 서비스는 브이엠을 통해서 서비스로 제공이 되고, 그리고 게임에 패치되는 파일은 뭐 개발 서버나 오브젝트 스토리지를 통해서 씨디엔과 연동된 유알엘로 전달받게 됩니다. 어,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성공적인 서비스를 위한 클라우드 조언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초기에 이제 게임 오픈 시에 오버스러울 정도로 그 구성 후 오픈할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어, 케이티 클라우드는 생성되는 자원에 대해서 시간 단위 과금도 가능합니다. 어, 초기 오픈 시 예상보다 좀 더 크게 구축한 후에 인입되는 상황에 따라서 load balancer에서 그 서버를 제외하거나 스펙을 낮출 수 있습니다. 어, scale up down은 서버를, 그 서버 중지를 동반하게 되고요. 또한 수직적으로 스케일 구성은 서버 하나만을 대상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scale in out은 서버 그 서비스 중단 없이 언제든지 투입 또는 제거가 가능하니, 어, 보다 안정적으로 서비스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어, 클라우드 인프라의 특성을 고려하지 않는 경우 그 확장에 제약이 생길 수도 있어서 클라우드 인프라 특성에 따라서 환경 설정이나 프로그래밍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어, 서버 간의 통신은 그 보안성을 고려해서 반드시 앞서 설명해드린 내부망을 활용해서 그 진행을 하도록 합니다. 어, 언제든 그 폭발적인 그 확장이 될 수 있기에 디비 설계할 때 확장에 대한 고려를 해야 됩니다. 어, 케이티 클라우드는 그 에스에스 기반의, 에스에스디 기반의 클라우드 서버를 제공을 합니다. 어, 특히 디비 서비스인 경우나 보다 빠른 계산적인 요소가 필요한 경우에는 에스에스디 기반의 서버를 사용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어, 국내는 네트워크 환경이 잘 되어 있으나 그 해외의 경우는 그러지 못한 곳이 많습니다. 어, 이를 위해서 그 고용량의 통신이 아닌 그 단순화나 그 사이즈가 축소된 기반으로 통신이 되어야 합니다. 어, 마지막으로 그 제일 중요한 모니터링이 있습니다. 뜻하지 않게 발생되는 게 장애라서 이를 감지하고 조치하는 시스템이 어, 반드시 필요한, 필요합니다. 어, 이를 위한 전문 업체를 반드시 컨택하셔서 구축이나 운영할 때 어, 컨설팅 받은 후에 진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케이티 클라우드 상품에 대한 소개는 그 여기까지였고요. 어, 케이티 클라우드에 대한 이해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만약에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좀 더 좋은 내용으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